안녕하십니까. 그냥 또 잠깐 와봤습니다. 자다 깼냐고요? <laughs> 지금 이제 리허설하고 들어왔어요. 어이구, 등이. 아우, 힘들어. 잘 지냈어요? 그치. 잘 지냈지? 청춘 장갑 보고 있었어? 좋네. <laughs> 아휴. 그치, 잘 지냈지, 나도. 밥은 아까 전에 이제 리허설, 공연장에서 케이터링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먹고 리허설하고 들어와서 씻고 지금 킨 겁니다요. <laughs> 고잉 너무 웃기대. 진짜 뭐 한 거냐. 그러니까 왜 그렇게까지 한지를 모르겠고 마지막 그 고잉 레인저 찍을 때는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싶기도 하고 재밌었지 뭐. 그래도 뭐 재밌었다니까 다행이다. 뭔가 그것도 조금 뭔가 그 항마력 딸려 할까봐.
우린 그걸 즐겨. 나도 그걸 즐겨. 근데 쿱스는 그거 못 즐기더라고. 청춘찬가, 아 근데 이번 그 뮤비들이 다 너무 좋았던 것 같아. 날라리도 그렇고 스펠도 그렇고 청춘찬가도 그렇고 재밌었어. 다들 보면서 감탄하면서 봤어. 날라리랑 스펠이랑 다. 보면서 울었다고? 뭘 보면서 우는 거야? 나도 청춘찬가에서 울었는데. 마지막에 호랑이가 호시가 맞냐고? 아마 맞을 거야. 맞을걸? 그게 약간 그런 것 같은데, 막 뭐 승관이는 연락이 너무 와서 잠수를 타는 그런 거였나? 그러고 저는 뭐 너무 예민해가지고 도수 안 맞는 안경으로 뭐 조금 세상을 좀 흐릿하게 보고 싶어서 그 안경을 꼈었고 막 이렇게 각자 문제들이 있었잖아. 그 문제들이 있는 <laughs> 아마 그 모임에 호시가 항상 맨날 호랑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그냥 약간 웃긴 포인트로 넣은 거였을걸? 만약에 이게 아니면 다른 멤버가 와서 알려줄 거예요. 아마 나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미어캣 귀여웠어. 미어캣 귀여웠는데 이제 걔가 자꾸 물라고 해가지고 나 얼어 있었잖아. 청춘찬가. 일본에서 뭐 먹었어? 뭐 먹었지? 오사카에서 텐동 먹었고 오사카에서 또 마늘 라멘 먹었고 그다음에 야키토리집 한번 가고, 삼겹살집 한번 갔고, 뭐 먹었지? 잘 기억이 안 나. 근데 아무튼 다 잘 먹고 살고 있습니다요. 오코노미야끼 안 먹었어. 해외를 너무 오래 나와 있었더니 지금 또 피부가 안 좋아져가지고 속상하네. 아, 나 그거 했잖아. 또 일본 친구랑 같이 그런 요코초 같은데 막 사람 북적이는 데 가가지고 그냥 가볍게 그냥 하이볼 한 잔 했는데 이제 거기에 러시안 룰렛 타코야키라는 게 있는 거야. 그 일본에 이게 간간히 이렇게 그 이자카야 같은 데서 파는 게 있나 봐요. 그러니까 약간 뭐 술 게임 뭐 이런 게임 같은 거 하는 용도로 약간 타코야키 6개 중에 엄청 뭐 이제 와사비가 막 들어가 있거나 막 이렇게 맵게 한 타코야키 하는 거 해가지고 막 먹었는데 내가 이제 그걸 먹은 거지. 엄청 매운 거를. 그래서 나는 그래도 일본이 보통 한국보다 매운 게 조금 약하니까 그래서 그래도 참을 수 있겠거니 하고 딱 먹었는데 <gasps> 진짜 너무 너무 매운 거야. 진짜. 그리고 그래서 딱 그래도 먹으려고 어차피 게임이니까 먹으려고 먹었는데 막 뭐냐 바로 딸꾹질이 나올 정도로 그 막 근데 거기 거는 와사비가 아니었고 좀 타바스코 소스 같이 엄청 그냥 매운 소스였는데 진짜 들어가자마자 딸꾹질 나고 막 너무 매워가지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세 통 사와가지고 스태프들이랑 하고. 운이 좋은데 왜 걸렸냐고. 그런 데에서 운을 쓰면 안 돼요, 여러분. 그거는 이제 그런 데서 운을 쓰지 말라고 이제 이런 데선 걸려라. 그 대신 나중에 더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그 운을 써라. 이렇게 제 운을 좀 저의 운명이 조절해주는 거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삽니다. 아마 뭐 진짜 캡사이신 같은 느낌이었어.
<laughs> 아, 그치, 정신승리. <laughs> 그러고 사는 거지 그냥. 아, 그 청춘찬가에 돌종이 출연비 나왔냐고. 걔는 우리 돌종이가 아니야. 다른 데서 섭외해온 돌종인가 봐. 아마 그 주인분한테 가지 않았을까. I got the fire. 우. 걔 이름은 저도 잘 몰라요. 대화를 안 나눠봤어. 제가 좀 낯을 가리거든요. はい、今日本です。明日ライブがありますよ。日産で会いましょう。 참, 어떻게 살다 보니 그렇게 큰 공연장도 가봐요. 그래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우리 또 캐럿들 덕분에 그런 좋은 공연장도 가보고. 넘어질 때, 아, 청춘찬가 얘기하는구나. 얼굴 안 부딪혔어. 그냥 계속 넘어졌어. はい、明日会いましょう。早く寝てください。今寝てよ。すぐ。 공연장 얘기? 모르겠어요. 일단 내일 가가지고 캐럿들이 그 차 다 와 있는 모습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좀 어두워졌을 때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겪어왔어 난 풍파. 우리 말려봐 누가 말했잖아 나는 몬스터. 티티티티티. 95 챌린지 비하인드 그런 거는 또 딱히 없어요. 그냥 어제 저희가 인사회 같은 걸 했는데 그때가 이제 시간이 많이 비어서 멤버들마다 이렇게 좀 짝지어가지고 하나씩 찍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찍었고, 어제 승관이랑 쿱스랑 내기해가지고 챌린지 한다 만다 했는데 오늘 안 찍었길래 오늘 승관이한테 물어봤는데 내일 찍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챌린지를 찍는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누가 하자고 한 것보다 약간 회사에서 좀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뭔가 이 친구들이 이거 했으면 좋겠다, 이거 할래? 이렇게 물어봐줘요. 그러면은 네, 좋아요. 아니 매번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어제 찍었나? 어제가 인사회였, 어제는 그랬어요. 네, 또 우리가 그렇게 지금 유행하는 챌린지를 또 잘 알지 못하다 보니. 아, 어제 왜 맨발이었냐? 그게 이렇게 단상, 이게 이제 내 생각에는 이제 단상이 이렇게 높을 줄 알았지. 그래서 약간 그리고 또 인사회 할 때는 이렇게 이게 밑에 쪽은 안 보여요. 이게 상체만 이제 보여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는 슬리퍼를 신고 있었는데 딱 올라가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단상이 낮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발이 다 보이는 상태였던 거지. 근데 또 슬리퍼를 신고는 갑자기 못 올라가겠는 거야. 내가 옛날에 그 약간 선식 먹을 때, 이거 왜 민망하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갑자기 딱 올라가는데 그걸 보니까 슬리퍼를 못 신고 올라가겠는 거야. 그래서 후다닥 벗고 그냥 올라갔어.
<laughs> 나름 예의 차린 거네. 갑자기 그랬어. 그냥 갑자기. 이거, 뭔가 못 올라가겠어. 이런 느낌? 아, 무작위로 사람들에게 생일 축하하는 게 오래됐다고? 알겠어. 우리 오늘 한번 해보자. 청주에 사는 지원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남양주에 살고 계신 서진님 너무 생일 축하드려요. 그리고 저기 어디 갈까? 익산에 계신 여기 익산에 계신 지영님 생일 축하드려요. 그리고 또 저기 파주에 살고 계신 정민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저기 아산에 살고 계신 지민님 생일 축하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기 남해에 살고 계신 선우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일본으로 한번 가보시죠. 일본 지역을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일본 지역 좀 찾아볼게요. 이렇게 그냥 오케이. 도쿄에 살고 계신 나츠미상 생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요코하마에 살고 계신 사토상 생일 축하드려요. 교토에 살고 계신 아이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오키나와에 살고 계신 매구님 생일 축하드려요. 그 다음에 저기 홋카이도 쪽 어딘가에 살고 계신 마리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한국어로 해가지고 또 애매한가? 그냥 그만하래. 오케이, 이제 그만하는 걸로 오늘. 그냥 생일 거의 지금 한 15, 한 13, 4명 축하해드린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냥 진짜 잠깐 그냥 와봤고요. 이제 슬슬 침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자고 조만간 또 어디선가 보는 걸로. 오케이, 지금 이제 9시 44분이니까 다들 12시 안에는 자는 걸로 합시다요. 나도 그랬으면 좋겠네. 갈게. 잘 살아. 또 언젠간 또 보자. 뿅.